안녕하세요, 깜장넥타입니다. 오늘은 대원미디어에서 지원해준 프리미엄팩 Vol.16을 개봉해볼까 합니다. 이번 프리미엄팩에서 많은 분들이, 그리고 저도 노리고 있는 바로 그것, 풍령매사 윈매트 교환권! 교환권을 얻기 위해 이번 프리미엄팩을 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일러스트가 잘 뽑힌 이번 매트, 엊그제 라이브 방송을 통해 미리 선공개를 해드렸죠. 그렇습니다. 저는 이미 매트 교환권이 떠서 교환까지 한 상태입니다. 실물로 받아보니 정말 일러스트도 잘 뽑히고 매트 재질, 사이즈 또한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이쯤에서 매트 교환권 이야기는 접어두고 이번 프리미엄팩은 한 상자에 열다섯 팩이 수록되어 있고 한 팩에 이천 원에 다소 높은 가격입니다. 과연 어떤 카드들이 어떤 봉입률을 가지고 나오는지 거두절미하고 바로 열어보겠습니다. 인페르니티 폰, 레프티아 에그, 생바인 크로스브리드, 신뢰의 폭근 그로자, 이번에 메인 카드죠? 생 아발론 다프네가 나왔습니다. 프린트 크래커, 태양의 마술사 에다, 연옥의 계약, 마방기롱 커스 오브 드래곤, 디메트 할아버지가 나왔습니다. 소천사 테루스, 드래그니티 기잠, 연옥의 가마, 신생대 화성머신 스컬버기, 슈퍼레어 전내계상 두투가 나왔습니다. 백년용, 드래그니티 기잠, 프록시오스, 인조인간 사이코레이어, 돌몬스터 곰돌이가 나왔습니다. 디메트 할아버지, 조준금성 코카트륨, 빙결계의 수신, 생 아발론 다프네, 돌몬스터걸이 나왔습니다. 인페르니티 폰, 다크 엘리게이터, 카오스 그래퍼, 신뢰의 폭근 그로자, 슈퍼레어 시간의 마도사가 나왔습니다. 시간의 마술사의 리메이크 버전이죠. 프린트 크래커, 레프티아 에그, 영세술사 초우사이, 레벨 레지스트월, 연옥의 가마가 나왔습니다.
슈퍼 레어 인형의 행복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처음 보는 카드네요. 소천사 테루스가 시크릿 레어로 나왔네요. 이게 시크릿 레어로 나온다고? 울트라 레어 윤예룡 삼사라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한 상자에 슈퍼 레어 세 장, 울트라 레어 한 장, 시크릿 레어 한 장씩 들어있는데요. 수록카드들도 봉입률도 많이 아쉬운 이번 프리미엄 팩, 다음 상자부터는 슈퍼 레어 이상 나온 카드들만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울트라 레어 윤예룡 삼사라 추가, 슈퍼 레어 스테이세일라 로마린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많은 분들이 원하시던 카드죠.
Run.
플레이매트 교환권 떴습니다. 이야, 드디어 말이 안 나올 정도로 정말 기쁩니다. 크, 진짜 멋져. 슈퍼 레어 화신형 노을즈 에리즈, 그리고 또 화신형 노을즈 에리즈가 추가로 떴습니다. 이렇게 두 상자 모두 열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대원미디어에서 지원해준 프리미엄 팩 Vol.16 두 상자를 열어봤습니다. 사실 아쉽게도 제가 노리고 있던 카드인 인피니티 세이지가 한 장도 나오지 않아 정말 정말 아쉬운 이번 카드깡이었는데요. 하지만 다행히도 매트 교환권이 떠서 돌아온 금손 인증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저만 이렇게 기분이 좋을 수는 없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여기서 깜짝 나눈 이벤트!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프리미엄 팩을 선물해드리고 풍령매사 윈 매트를 얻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릴까 하다가 아무래도 이번 푸팩 수록 리스트가 그래서 갓수록팩인 비슷한 가격대의 프리즈마틱 아트 컬렉션 한 상자를 구독자 이벤트로 나눠드릴까 합니다.
아, 안 돼!
당연 구독자 이벤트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이번 이벤트도 간단하게 진행해볼까 합니다. 위 영상 댓글로 앞으로 지원받았으면 좋겠다 하는 카드 또는 카드군과 그 이유까지 남겨주세요. 많은 댓글을 하나하나 다 읽어보고 그 중에 한 분을 선정하여 프리즈마틱 아트 컬렉션 한 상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벤트 기간은 칠월 이십오일까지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